아름다운 어깨 라인, 아름다운 허리 라인, 아름다운 다리 라인. 어쩜 뱃살 하나 없을까?
부러워? 부러우면 지는 거야. 사실 운동만으로 이런 몸이 유지될 것 같아?
나도 먹고 있지. 그 유명한 프랑스 액티브인사이드라는 회사에서 만든 몸매 유지에 좋다는 프랑스 유기농 레몬밤이잖아. 이 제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유럽 유기농 인증 기준에 따라 유기농 씨앗으로 유기농 밭에서 재배하여 수확한 원물로 만들었으며 레몬밤 잎만 추출해서 상대적으로 물에 잘 녹고 향과 맛이 더 깊은 게 특징인 그 제품이잖아.
잘 알고 있었네.
그럼 그러니까 내가 걷기만 해도 이 몸매가 유지가 되는 거지. 아, 나만 먹으려고 그랬는데.
나도 먹고 있었거든.
유럽 유기농 에코서트 인증을 받아 깨끗하다. 프랑스 유기농 레몬밤 먹고 미인되자.
프랑스 유기농 레몬밤 먹고 미인되자.